자, 두 명과 함께 바로 출발해주세요.
역시 개평이 없는 좋아요.
노래는요?
욕하면 다 들을 거예요.
바이, 잘 가.
엘리베이터 타고 1층으로 내려가실게요.
너무해.
참고로 아까 1층에서 틴탑을 만나서 1층에는 간식이 2개 숨겨져 있고요.
네.
나머지 하나는 스튜디오 안에 있습니다. 이따 올라오셔서 생방 스튜디오에 올라오셔서 찾으시면 되고요.
저기요?
동생들의 공격으로 벌칙에 걸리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이거 나감요?
이거 유튜브에도 나감요.
아, 진짜요? 썩 좋지 않네요. 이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모든 미션은 노래가 나가는 동안.
아, 근데 이거 엘리베이터를 움직이는 동안 끝나겠어요, 한 곡.
어저께는 성공했어요.
풀 뽑아오는 거죠? 난 찾는 거잖아요. 힌트 좀요?
하는 거 봐서.
손가락으로 해주세요.
그건 공평치가 않지 않습니까?
풀 뽑아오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1층 로비에 있습니다. 곳곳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너무하시네요. <laughs> 여기는 밖으로 나가야 돼요?
아니요, 여기 지금 여기 1층 여기 안에.
아, 여기 아니에요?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어주세요.
문 한 번만 열어주시겠어요? 여기 안에서 찾으시면 되세요.
성규 형 빨리 다시 찾아가요.
안 돼요. 매니저님 도와주시면 안 되고요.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1층에만 있습니다, 여기.
아니, 형은 지금. 아, 맞네. 누나 너무 광범위해요.
너무 여유롭게 찾으시는 거 아닌가요?
나 좀 몸이 늘려가지고 나가겠다. 와, 라면이다. 아, 하나 더 있는 거잖아. 아, 이런 디테일한 곳에 없겠죠? What? What? 뭐가 없는데? 없는데? 아, 힌트.
꼼꼼히.
꼼꼼히?
옛날 속담에
아, 꼼꼼히. 아, 있다. 아, 왜 이렇게 무겁니? 하나 위에 있어요?
나머지 하나는 스튜디오에 있습니다. 스튜디오 안에 있더라도 하나를 찾아야지 성공이세요.
아, 진짜요?
만약에 미션 실패를 하시면 벌칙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아?
이쪽 문 열렸습니다.
어디가 열렸어?
평소에 편의점 자주 가세요?
저요? 엄청 잘 가요.
뭐 사 먹어요?
저 삼각김밥이랑 라면이랑 음료수 랑 도시락 그거. 베스트 인스턴트 도시락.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나요?
네, 당연하죠.
7층 도착했고요.
나 장작 뗐는데 너무
아니, 그거 떴다고 지금.
노래가 다 끝났을 수도 있거든요?
아, 형 문 열어줘요.
오, 왔어?
우와.
어떻게 왔어? 야, 우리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누나 잠깐만요.
형 잘 찾아봐요.
어, 뭐지? 아, 여기.
쉬워 쉬워 찾기 쉬워. 아, 찾기 쉽다니까.
어디?